아프리카 가나에서 인육으로 케밥을 만들어 시중에 판매한 삼십 대 여성이 구속됐다. 십이일 현지 시간 아프리카 카사틴틴 등 복수의 외신에 따르면 가나 쿠마시에서 삼십삼 세 여성이 지난 팔 년 동안 인육으로 케밥을 만들어 판매한 혐의로 체포됐다. 이 여성은 하루 평균 약 쉰 명의 고객에게 이 케밥을 팔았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녀의 통장에는 약 칠천팔백만 가나 세디스, 우리 돈으로 약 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 들어있었다. 보도에 따르면 그녀는 이런 범죄를 저지르기 위해 종종 아이들을 납치하거나 결혼을 미끼로 남자들을 유혹해 살해한 것으로 알려졌다. 일부 지역사회 사람들은 오랫동안 그녀의 행각에 대해 의심해왔다. 최근 그녀의 집으로 들어갔던 한 소년이 집 밖으로 나오지 않자 이를 보고 수상하게 여긴 일부 지역 주민들이 경찰에 신고해 덜미가 잡혔다. 소년은 그녀의 집에서 시신으로 발견됐고 그녀는 결국 자신의 범죄를 자백해 경찰에 구금됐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